미적분, 정적분 단원에 있는 어, 대표 유형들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는 그냥 간단하게 정적분 계산을 잘 할 수 있는지, 즉 수학 이에서는 우리가 다항함수만 정적분을 계산했잖아. 근데 이제 부정적분을 다 이제 연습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즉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또 지수함수, 삼각함수에 대한 정적분을 일단 간단하게 연습해보자. 자, 첫 번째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의 x분의 이엑스 더하기 삼의 dx. 자, 여전히 우리는 미적분을 공부했어도 분수의 적분은 부담스럽습니다. 아주 특수한 경우에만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자, 단순하게 그냥 약분이 되면은 좀 약분을 해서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이고요. 이렇게 약분하면 x분의 삼 dx 이렇게 될 거고, 자, 이는 적분하면 이엑스. 자, x분의 삼 적분하면 삼 엘엔 절대값 x죠. 거기에다가 누구 집어넣어? 이 집어넣은 거에서 일 집어넣은 거 빼면 돼. 됐니? 어. 그 다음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clears throat> x제곱 더하기 x분의 일 dx야. 자, 분수는 분모를 미분했을 때 분자가 됐을 때 우리가 ln 분모가 있고 어, 그거를 좀 많이 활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친구는 뭐 하면 돼? 부분분수로 바꿀게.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지금 분모가 x랑 x 더하기 일의 곱으로 이루어졌으니까 기본적으로 분모가 곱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우리가 부분분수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부분수 바꾸는 방법은 다 알지? 에이비분의 일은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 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분의 일. 그래서 외우기 쉬울 때는 그냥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분의 일이고 앞에 거분의 일 마이너스 뒤에 거분의 일 빼면 일이고, 그럼 무시한다 치면 x분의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일을 지금 dx 하자, 이렇게 되겠지. x분의 일 되니 안 되니? 어, 쟤는 누구야? ln 절대값 x. 얘도 미분하면 이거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ln 절대값 x 더하기 일 이렇게 하고 거기에다 누구 집어넣어? 어, 삼 집어넣은 거에서 일 집어넣은 거 빼자.
그 다음 봅시다. integral 영부터 사까지 루트 x 더하기 일의 제곱을 dx. 자, integral은 성질상 곱은 없어. 그쵸? 무슨 말인지 알지? 이해돼? 어, 이해될 것 같아. 그러니까 integral f 곱하기 integral g가 integral fg 돼야? 어, 안 돼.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일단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요 안을 전개해야 돼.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사까지 전개하면 루트 x 제곱하면 x죠? 더하기 이 루트 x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러고 봤더니 지금 적분을 다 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있어. 자, 루트 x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지수로 바꾸면 돼. 자, 지수로 바꾸면 우리가 적분하기가 쉬우니까 얘는 이분의 일로 바꾸자. 자, 그러면 x 적분하면 이분의 일 x 제곱. 이 친구는 지수를 키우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거로 나눠버리면 이렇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되고요. 거기다 누구 집어넣어? 사 집어넣은 거에서 영 집어넣은 거 빼면 되겠다. 괜찮지? 할만하죠? 결국 부정적분만 또 잘 만들면 되고 정적분 자체는 수학이에서 했던 거 그대로야. integral 사부터 구까지 루트 x분의 루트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야. 자, 그럼 이것도 일단 분자를 먼저 전개해 볼게요. integral 사부터 구까지 x 마이너스 이 루트 x 더하기 일, 얘를 루트 x로 나눈 거 dx 이렇게 되겠지. 그 integral 사부터 구까지 자, 이렇게 약분하면 누구야? 루트 x잖아. 그치? x의 이분의 일 제곱. 자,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약분하면 루트 x분의 일인데, 자, 루트 x의 역수죠. 그러면 우리는 뭐 하면 돼? 지수에다 그냥 마이너스 톡 붙이면 돼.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dx입니다. 자, 그럼 지수로 표현했으니까 우리는 어, 일을 키우고 그 친구로 나누면 돼. 그러면 일 키우면 x의 이분의 세제곱 나누면 삼분의 이. 얘는 그냥 이엑스. 얘는 일 키우면 x의 이분의 일. 그 친구로 나누면 이. 부정적분에다가 윗끝 집어넣어서 아래끝 집어넣어서 뺍시다. 이렇게 마무리하자.
자, 그 다음 볼게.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이의 이엑스승 dx. 자, 지수식의 적분입니다. 지수식의 적분이야. 자, 이거는 음, 이렇게 바꿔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사엑스제곱 dx로 바꾸면 사엑스제곱 적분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일단 얘도 뭐야? 그대로인데 그대로인데 밑이 이가 아닐 때는 ln 밑으로 나눠버립니다. 요렇게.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 집어넣은 거에서 일 집어넣은 거 빼면 되지. 그 다음 보자. integral 엘엔 이부터 엘엔 삼까지 이의 이엑스승 더하기 일, 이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일을 계산하자 라고 돼 있네. 자, 근데 이거는 뭐 기본이지. 합차잖아. 그러면 integral 엘엔 이부터 엘엔 삼까지 앞에 거 제곱 이의 x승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일 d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지수 우리가 어차피 적분하면 얘는 이엑스승 그대로고요. 얘는 마이너스 x고 거기다 누구 집어넣어? 어, 엘엔 삼 집어넣은 거에서 엘엔 이 집어넣은 거 빼면 되겠다. 이렇게 하자. 그 다음 integral 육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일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의 dx 이렇게 계산해 달래. 자, 그러면 음, 자, 삼각함수는 우리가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정리 한번 하고 가자. 정리 한번 하고 갈게. 자, 미분부터 할게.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자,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기억나? 그래서 이렇게도 기억하는 게 좋다 그래서 시컨트랑 탄젠트는 친해. 시컨트랑 탄젠트는 친해. 자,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오케이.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랑 탄젠트랑 친하다고. 시컨트 탄젠트. 커시컨트 미분하면 커시컨트랑 커탄젠트랑 친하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커시컨트 커탄젠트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적분은 뭐야? 미분의 역연산이니까 잘 봐. 적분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 얘네만 되는 거야. 코사인 x, 사인 x. 자, 사인 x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겠지. 시컨트 제곱, 커시컨트 제곱, 시컨트 탄젠트, 커시컨트 컨탄젠트야. 그러니까 자, 아무런 변형 없이 바로 되는 애들이 얘네야. 그래서 눈에 발라놔야 돼. 코사인, 사인, 시컨트 제곱, 커시컨트 제곱, 시컨트 탄젠트, 커시컨트 코탄젠트. 그래서 기본 꼴이 이렇게 일 차가 두 개 있고 이 차가 네 개 있어. 그럼 얘네들이 나오지 않으면 다 변형인 거야. 다 변형인 거야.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시컨트 제곱 적분하면 탄젠트, 코시컨트 제곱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시컨트 탄젠트 적분하면 시컨트, 커시컨트 코탄젠트 적분하면 마이너스 커시컨트. 자, 그럼 봐봐. 있니? 없지. 자, 그래서 우리는 없으면 무슨 마인드가 들어야 돼? 대학가기 위해서 변형해야겠다는 마인드가 들어야 돼. 변형을 해야겠다는 마인드가 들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연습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변형을 해야 된다는 건 우리가 좀 연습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변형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자, 코탄젠트는 안 돼요. 코탄젠트는 안 되는데 누가 돼? 커시컨트 제곱은 되지. 둘이 친해. 자, 공식이 뭐가 있었냐면 당연히 지금 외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중에 내가 외웠던 방법은 이거, 이거. 어떻게? 산타 할아버지 한 명이 코카콜라 한 잔을 마셨어. 그래서 여기서도 여전히 시컨트랑 탄젠트가 친하고 커시컨트랑 코탄젠트가 친합니다. 아, 그러면 지금 저 밑에 있는 식 봐봐. 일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은 누구야? 커시컨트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커시컨트 제곱은 적분이 되니 안 되니? 되죠. 마이너스 코탄젠트로 적분이 된다 이야기야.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이 식은 integral 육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자, 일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은 커시컨트 제곱으로 일단 바꿔주고, 아, 변형을 했더니 자, 연습하는 과정에서는 이런저런 변형을 아마 해볼 수도 있어. 근데 변형을 했을 때 일단 되는 대로 바꾸면 되는 거야. 자, 커시컨트 제곱은 어? 되네? 그래서 적분하시면 마이너스 코탄젠트에다가 삼분의 파이 집어넣은 거에서 육분의 파이 집어넣은 거 빼면 된다. 자, 삼각함수 잘하셔야 돼. 좀 헷갈리지? 그러니까 외워야 될 것도 기본적으로 좀 있고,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얘네들만 변형 없이 된다라는 마인드, 그 마인드, 얘네들만 변형 없이 된다라는 그 마인드를 갖는 걸로 충분하고, 바로 안 되면 뭐 한다? 변형한다. 그게 기본 마인드야. 자, 하나만 더 해보자. 어려우니까. 자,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 사인 이분의 x 더하기 코사인의 이분의 x 제곱을 정적분해보자. 자, 한번 생각해볼까? 조금만. 자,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요건 돼야지. 제곱이니까 전개부터 해야 돼. 그치? 곱이 안 되니까. 자, 근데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누구야? 일이고 더하기 이의 사인 이분의 x 코사인의 이분의 x. 자, 그러고 봤더니 얘가 누구야? 어, 배각 공식에 의하여 사인 x죠. 사인 x야. 아, 그럼 얘는 일 더하기 사인 x가 되고 이렇게 되죠. 적분돼? 어, 돼. 적분돼? 어, 돼. 그러면 일은 적분하면 x고요. 사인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입니다. 거기에다가 파이 집어넣어서 영 집어넣은 거 빼면 되지.